빌려줄 몸 한 채 시작할게. 몸을 빌려준대. 딱 봐도 어떤 태도? 희생적 태도가 나타나지, 그지? 희생적 태도가 나타나고 지금 빌려줄 몸 한 채하고 뒤에 맨몸은 자연물을 관찰해, 둘 다. 자연물을 관찰하고 자연물을 관찰해서 깨달음을 얻는 거야. 깨달음을 얻는 거고 둘 다 있잖아. 바라보는 거야. 바라보는 건 우리 간조적 태도라 그러지. 간조적 태도에. 그리고 의인법이 사용되어 있어. 의인법이 사용되어 있다. 속이 꽉 찬 배추가 본디 속부터 단단하게 옹이지며 자라는 줄 알았는데 속부터 꽉 차고 나오는 줄 알았어, 배추가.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그지, 그지. 배추를 관찰하기 전에 인식이야. 배추를 관찰하기 전 인식. 관찰하기 전에는 어떻게 배추가 속부터 꽉 차는 줄 알았대. 그런데 안 그렇다는 거지. 근잎 속잎이랄 것 없이 저 벌어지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벌어져 자라다가 여기는 미성숙의 상태지. 미성숙의 상태. 자라다가 그중 땅에 가까운 잎 몇 장이 스스로 근잎이 되어 스스로 된대요. 땅 가까운 잎 몇 장이 근잎이 되어 나비에게도 몸을 주고 벌레에게도 몸을 주고 즐거이 자기 몸을 빌려주는 사이 자발적인 희생과 헌신이네. 희생과 헌신을 하고요. 결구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라. 결구는 결실. 자기 스스로 희생하고 헌신해서 결실이 맺어지기 시작하는 거라. 알불을 달듯 속이 차오르는 거라. 자, 요까지. 여기 요렇게 요까지가 배추를 관찰하면서 알게 된 사실. 배추를 관찰하면서 알게 된 사실이고 인식의 전환이 일어났지. 인식의 전환. 다시 말하면 깨달음을 얻은 거야. 희생을 통한 성장인 거지. 통한 성장.
마음이 이미 길을 떠나 있어. 마음이 길을 떠났대. 그러면 이건 추상적인 것을 구체한 거지. 추상적인 것을 구체한 거고, 몸도 곧 길 위에 있게 될 늦은 계절에, 늦은 계절 언제? 가을에. 채마밭 조금 빌려 무심코 배추 모종 심어본 후에 알게 된 것이다. 뭘? 빌려줄 몸 없이는, 빌려줄 몸 희생 없이는, 자, 희생 없이는 저녁이 없다는 걸. 희생 없이는 저녁이 없대. 저녁 그럼 좋은 의미겠지. 뭐 평화, 안식 이런 거야. 평화, 안식, 결실 이런 게 없다는 걸. 그리고 내 몸으로 짓는 공양간 없이는, 공양간은 절의 부엌 같은 거야. 음식 만드는 거. 내 몸으로 짓는 공양간 없이는 등불 하나 오지 않는다는 걸. 이것도 희생이겠지. 이런 희생이 없으면 등불. 등불은 좋은 거겠지. 그지? 저녁하고 같은 의미겠지. 희망. 광명이 오지 않는다는 걸. 처음 자리에 길은 없는 거였다. 다시 말하면 희생과 나눔을 통해 결실이 있다. 결실이 있다. 자, 전체적으로 의인화됐고 대상을 의인화했고요. 자신의 체험을 바탕으로 사고를 확장해 나가지, 그지? 그리고 몸 한다는 걸, 뭐뭐 한다는 걸, 이거 뭐 유사한 통사 구조 반복. 자, 그 다음에 이제 맨몸 할게요. 맨발, 맨몸이 아니고 맨발. 자, 뭘 보냐면 어물전 조개를 보는 거야. 마찬가지로 간조적 태도고요. 자, 추측의 표현을 찾아야 되는 거야. 대상을 의인화했고요. 어물전 개조개를 보는 거야. 어물전이라는 것은 이런 수산물을 파는 데잖아, 그지? 그러면 팔리는 자리에 개조개가 있어. 다시 말하면 죽음을 앞두고 있는 거야. 죽음을 앞두고 있음. 누가? 개조개가. 한 마리가 움막 같은 몸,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지. 움막 같은 몸, 고달픈 몸, 고달픈 삶을 나타내는 거고요. 몸 바깥으로 맨발을 내밀어 보이고 있다. 맨발이 개조개의 속살이야. 속살. 우리 있잖아. 우리 조개 파는 데 가면 조개가 이렇게 삐쭉 나와 있는 거 있지. 그걸 본 거야. 이게 이제 돌아보는 성찰의 계기고요.
죽은 부처가 슬피 우는 제자를 위해 관 밖으로 잠깐 발을 내밀어 보이듯이 맨발을 내밀어 보이고 있는 것이다. 자, 이게 부처님이 돌아갔을 때 제자 가섭을 위해서 이렇게 관 밖으로 이렇게 발을 이렇게 내밀었대. 그 얘기를 인용한 거야. 부처가 자, 우는 제자를 위해서 발을 이렇게 내민 것처럼 그렇게 보인다는 거야. 그러니까 속살을 내민 제자 부처의 제자 가섭을 위해, 가섭이란 제자를 위해서 발을 내민 것처럼 속살을 내민 조개의 모습에 고귀한 의미를 부여한 거야. 고귀한 의미 부여했고 부처님처럼 보인다는 거야. 펄과 물속에 오래 담겨 있어 부르튼 맨발이래. 그러면 삶이 어땠겠어? 힘들었겠지. 고달픈 삶의 흔적이야. 고달픈 삶의 흔적. 그러면 연민이, 이걸 보고 연민을 느끼는 거야. 내가 조문하듯 하듯 이로하듯 그 맨발을 건드리자 개조개는, 우리 이렇게 쑥 내민 거 탁 건드리면 어떡해요? 쓱 들어가잖아, 그지? 그것처럼 최초의 궁리인 듯 가장 오래 하는 궁리인 듯 천천히 발을 거두어 갔다. 저 속도로 시간도 길도 흘러왔을 것이다. 아주 느리게 왔을 것이다. 이게 추측 표현이지. 누군가를 만나러 가고 또 헤어졌으는 저렇게 천천히 돌아왔을 것이다. 늘 맨발이었을 것이다. 맨발이었을 것이다. 아무 보호도 없이 살아. 아무런 누가 보호해 주는 것도 보호 장비도 없이 보호도 없이 살아온 삶이야. 살아온 삶을 얘기하고요. 사랑을 잃고서는 새가 부리를 가슴에 묻고 밤을 견디듯이 맨발을 가슴에 묻고 슬픔을 견디었을 것이다. 인내하며 살았을 것이라는 거야. 어려운 삶을 인내하며 살아온 것으로 추측하는 거야. 아 하고 집이 울 때, 아 하고 집이 운다. 이게 뭘까요? 가족들이 배고픔으로 울 때, 가족들이 배고픔으로 울 때 부르튼 맨발로 양식을 탁발하러. 탁발이 뭐냐? 탁발이 있잖아. 손님들 있잖아. 먹을 것을 이렇게 구하러 가는 걸 탁발을 해. 그것처럼 그리로 누가요? 조개가, 개조개가 나왔을 것이다. 다 추측하는 거지. 맨발로 하루 종일 길거리에 나섰다가 가난의 냄새가 벌벌벌벌. 자, 가난의 냄새가 벌벌벌벌. 냄새가 후각을 벌벌벌 뜨는 것처럼 후각의 시각화. 풍기는 움막 같은 집으로 돌아오면, 움막 같은 집, 가난한 집으로 돌아오면, 아 하고 울던 것들이 배를 채워. 뭘 문제 가장으로서 이제 책임을 다하는 거야. 가서 먹을 것을 구해왔겠지. 그럼 배를 채워. 저렇게 캄캄하게 울음도 멎었으리라. 울음을 캄캄하다 했지, 그지? 그러면 청각의 시각화. 자, 조개를 보면서요. 조개를 보면서 아, 참 힘들게 살았을 것이다. 저게 우리의 모습 같아. 이런 거지. 맨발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수고하셨고 문제 풀어보세요.